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왕티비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에 벚꽃 구경하러 아내와 함께 왔습니다. 이것은 벚꽃도 구경할 수 있고 호수 둘레길을 걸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전경은 무궁화 공원 일부가 되겠습니다. 무궁화 공원에는 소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그 뒤에는 그 유명한 연세대 흥업 저수지가 보입니다. 이곳 흥업 저수지는 매지 저수지라고도 합니다. 이곳 호수는 굉장히 아름다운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많은 분들이 너무 아름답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 흥업 저수지 안내도도 보이고요. 이제 지금 보이는 곳은 망원대, 망원경 전망대입니다. 여기 보면 다양한 새들이 사는 것들을 알려주는 안내판도 있고 그 밑에는 망원경도 있습니다. 그래서 망원경을 가지고 연세대 전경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맞은편에 보이는 도시들, 더 나아가서는 흥업 저수지 댐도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게 댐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것 호수 올 때만 느끼는 건데 물이 너무 예뻐요. 에메랄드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녀석은 촬영 중에 만난 콩이라는 녀석인데 너무 귀여웠어요. 예, 예쁘죠? 바람소리 때문에 더빙하고 있지만 참 예쁜 강아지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망대 옆에는요, 버드나무가 있었어요. 이 버드나무도 꽤 많은 그루가 있어서 참 예뻤습니다. 아, 근데 너무 예뻐요. 예쁘다는 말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았습니다. 일단 호수가 넓고요. 그리고 이 데크길 자체도 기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다리 형태를 띠고 있더라고요. 아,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걸으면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 데크길을 걷는데 너무너무 편안했고요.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여기 사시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청설 아파트, 현대 아파트 있는데 정말 문 열고 잠깐 걸어서 나오면 호수가 있으니까 너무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렇게 산도 보이고 호수도 보이고 그 다음에 나무도 보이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참 좋은 곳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데크길을 걸으면서 모든 잡념이 없어지는 그러한 느낌, 즉 힐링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호수가 넓으면 넓을수록 사람에게 마음의 여유를 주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 여행작가 대왕티비도 많은 분들에게 편안함과 힐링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노력하는 이 모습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참 예뻤습니다. 예쁘다는 말 외에는 할 수가 없는 그런 호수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벚꽃도 보이고요. 맞은편에는 흥업 저수지 댐이 보이죠? 하얗게. 그것까지 등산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벚꽃 군락지인데요. 자세히 찍을 순 없었지만 예뻤습니다. 소나무도 참 독특했습니다. 예뻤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 맞겠죠. 그리고 길 옆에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가시더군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인도 도로 옆에 이렇게 벚꽃이 쭉 있어서 많은 사람분들이 걸어가면서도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인도 옆에 이렇게 데크길이 있어서 또 하나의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이제 중앙전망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전망대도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중앙전망대입니다. 여기서는 연세대 캠퍼스 전면이 보입니다. 너무 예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녁 때 오면 노을이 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앞으로 계속해서 진행해야 됩니다. 저기 멀리 정자가 보이시죠? 저기가 정자 전망대입니다. 꽤 많은 거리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멀지만 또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 보니까 갈대 서식지가 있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갈대와 억새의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갈대는 수분을 빨아들이는 것이 갈대이고 억새는 모래에서 자라는 게 억새입니다. 그러므로 산에서 자라는 것은 억새가 되겠고 바다나 강에서 자라는 것은 갈대가 되겠습니다. 갈대 옆으로도 이제 호수에 물빛이 비치는데 너무나 예뻤습니다. 이것이 정말 예쁘기 때문에 원주에 오실 일이 있거나 아니면 충주로 지나실 일이 있는 분들이라면 여기 연세대 원주 캠퍼스를 꼭 한번 와보시라고 자신있게 권해드리겠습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을 만한 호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정자 전망대 앞에 왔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자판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둘레길 안내도도 있고요. 지금 보이는 계단은 등산할 수 있는 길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곳은 무장애 길입니다. 두 개 다 댐에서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곳이 댐입니다. 네, 댐 보이시죠? 두 길 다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정자 전망대 일 층의 경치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말 예술입니다. 여기서는 연세대학교 전경이 확실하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양안치 고개 그것도 보이고요. 아, 정말 좋네요. 지금 보이는 거는 매지산이고요. 이제 계단을 타고 삼 층으로 가겠습니다. 이날은 이 층에 많은 분들이 피크닉을 하고 계셔서 이 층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에 올라가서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와, 삼 층에서 보는 경치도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여기 재밌는 문구도 있습니다. 제가 지나온 데크길을 한번 보시죠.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정말 아름답, 아름답습니다. 실제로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꼭 한번 오시라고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아, 호수는 너무 편안해집니다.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까? 오늘도 여행작가 대왕티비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